안녕하세요. 운 좋게 알고리즘으로 찾아보는 럭키펀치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견종인 푸들에 대해서 얘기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푸들은 현대인이 가장 선호하는 요구 조건을 거의 모두 충족시키는 견종입니다. 현재 말티즈 다음으로 많이 기르는 반려견입니다. 무엇보다도 털이 빠지지 않는다는 점이 가장 매력입니다. 털 자체에 알러지가 있는 게 아니라 털을 통해 전해지는 각질이나 기타 물질들로 인해 발생되는 것인데 애초에 털이 빠지지 않습니다. 단, 엄청 예민하신 분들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제 종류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스탠다드, 미니어처, 토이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로 스탠다드는 아, 크다 하는 정도의 푸들입니다. 약 체고가 38cm 정도 됩니다. 최소가 38이지 50을 넘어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양이 개목줄을 차고 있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미니어처 푸들이 있습니다. 미니어처 푸들은 체고가 38cm 미만입니다. 다만 일본, 프랑스에서는 35cm 미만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토이 푸들입니다. 토이 푸들은 체고가 약 25.4cm, 즉 10인치입니다. 특이사항으로는 미디엄 푸들이라고 있는데 미디엄 푸들은 일본, 프랑스 애견협회에만 있는 푸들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대부분 토이 푸들을 원합니다. 하지만 펫샵에선 토이 푸들이라고 거짓말을 치고 키우고 보니 미니어처 푸들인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실제로 애견 카페에 가보면 토이 푸들이라고 데려왔는데 키우다 보니 폭풍성장을 하여서 미니어처 푸들이 되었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푸들은 키우기 좋은 견종으로 추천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말티즈 다음으로 많이 유기되는 견종입니다. 유기되는 경우는 아래 나오는 영악한 이유도 있지만 토이 푸들인 줄 알고 데려왔는데 덩치가 너무 크게 자라 유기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제 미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푸들의 트레이드마크인 부분 부분 바짝 패션은 사실 인위적으로 만들어줘야 하는 패션입니다. 그 특유의 패션은 과거 조렵견이던 시절 물에서 수영을 하여 물 오기 편하도록, 털이 물에 젖지 않도록, 또한 낮은 온도에서 심장마비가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특정 부분만 남겨놓고 민 데서 유래해 그 풍습이 아직 남은 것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사실 푸들의 털은 밀지 않으면 삽살개 같은 모습이 된답니다. 우리나라에서 흔히 보이는 모색은 갈색, 흰색, 검은색이지만 사실 여러 색이 존재합니다. 회색빛, 연한 갈색처럼 털빛이 섞여있는 푸들도 많이 존재합니다. 희귀한 모색은 그만큼 분양가도 높으며 100만원을 호가하는 품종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지능입니다. 항상 머리 좋은 강아지 순위에 보더콜리 다음으로 2위로 랭크되는 견종. 대부분의 푸들이 기본적인 배변 훈련은 물론 앉아, 엎드려, 손, 하이파이브 등 간단한 동작은 다른 개보다 일찍 배울 수 있습니다. 푸들을 포함해 다른 견종을 동시에 기른다면 정말 크게 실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푸들의 뛰어난 지능은 스탠다드 푸들의 기준이므로 일반적인 가정에서 키우는 토이 푸들은 스탠다드 푸들보다는 지능이 떨어진다고 봐야 합니다. 교배 과정에서 다른 견종과 피가 많이 섞이다 보니 스탠다드의 푸들의 뛰어난 지능도 감퇴되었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토이 푸들은 다른 견종에 비해 영특한 게 느껴집니다. 예를 들자면 별도의 배변 훈련 없이 나이 많은 강아지를 따라 화장실을 가린다든지, 배변 패드가 더럽다면 화장실 가서 볼일을 본다든지, 3년 만에 만난 전주인을 기억한다든지, 10년 만에 만난 자기 엄마를 알아본다든지, 집을 나가 몇 시간 뒤 들어와서 문 열어달라고 짖는다든지. 하지만 푸들도 강아지입니다.
주인이 혼낼 때 혼내지 못하고 우냐우냐 키우는 스타일인 경우 푸들은 그것을 이용하여 눈치를 살살 보며 혼나는 순간만 모면하려 훈육의 의도를 이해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따르지 않게 됩니다. 마치 털을 뒤집어 쓴 작은 사람이라고 느껴질 정도입니다. 푸들은 인간과 가장 오랫동안 지내며 가장 많이 애견화가 진행된 품종입니다. 일반적인 개보다 상호작용이 훨씬 뛰어나며 다른 개들과는 같은 종이지만 공격성과 같은 본능에서 다른 점이 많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푸들은 인간과 상호하는 작용이 높기 때문에 주인의 성격, 훈련의 정도, 양육 환경에 따라서 성격이 다양하게 발현됩니다. 일반적으로는 공격성이 상당히 약한 편입니다. 천사견으로 많이 묘사되기도 합니다. 단 여기 함정이 있으므로 함부로 천사견을 규정짓고 방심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센 학예에서 보면 교활하고 악랄한 푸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사견으로 불리는 데에는 푸들이 공격성이 낮은 견종이 확실합니다. 공격성과 별개로 반응과 리액션, 운동성이 매우 뛰어난 성격입니다. 작은 자극에도 설레발을 치거나 큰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형견 중에서도 넘사벽급으로 성격은 좋은 편입니다. 헛짖는 빈도는 적지만 한번 헛짖으면 다른 소형견보다 목청이 서너 배는 크고 짖는 목소리가 날카롭기 때문에 한번 짖기 시작하면 다른 소형견보다 훨씬 더 괴롭습니다. 낯선 사람이 나타나지 않아도 인기척만 느끼면 짖기 때문에 아는 사람이 나타나도 짖습니다. 추가로 다른 강아지뿐만이 아니라 고양이처럼 아예 종류가 다른 애완동물과도 친화력이 거의 최상타치로 좋습니다. 또 으르렁대는 경우는 많지만 다른 견종과도 유혈사태까지는 이어지지 않는 견종 중에 하나입니다. 계속해서 얘기하지만 공격성이 가장 낮은 게 큰 장점입니다. 가정에서 키울 경우 가족 구성원 중에 산책을 많이 시켜주고 잘 놀아주는 사람을 제일 따릅니다. 그 다음이 밥, 간식 주는 사람인데요. 대체적으로는 밥, 간식 주는 사람이 산책도 하기 때문에 밥을 주는 구성원을 따른다는 인식도 있습니다. 하지만 식욕보다는 놀이에 대한 욕구가 더 커서 같이 산책 놀이를 제일 많이 하는 구성원을 따릅니다. 푸들은 기본적으로 사람을 좋아하고 친화력이 좋습니다. 하지만 그 친화력은 도시에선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무한테나 달려들다가 차에 치일 수도 있고 개 싫어하는 사람과 마찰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얌전한 녀석들도 있지만 명량하다 싶으면 100% 목줄을 착용하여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강영욱님 말로는 주인의 감정을 파악하는 데는 최고가 푸들이라고 생각한다며 정신적으로 힘든 사람을 많이 도와주는 견종입니다. 애교가 많은 견종이다 보니 주인의 우울한 감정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애견화가 가장 많이 진행된 품종으로 이는 장점이자 단점으로 적용이 되는데 끊임없이 주인의 관심을 갈구합니다. 계속 주인 곁에서 맴돌며 애정을 달라고 조르는 경우가 많은데 때로는 주인을 힘들고 피곤하게도 합니다. 또 사람에게 애착이 많은 만큼 집에 혼자 두었을 때 가장 외로움을 많이 타는 견종임을 주의해야 합니다. 집에 없는 시간이 길다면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푸들은 큰 사고를 치는 경우도 드문 품종입니다. 휴지나 인형을 물어뜯는 정도는 있지만 집의 재산을 파괴하는 수준은 아닙니다. 신발이라든지 소파라든지. 푸들은 주인의 관심을 끌어보려고 하는 행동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실제로 혼낸 사람이 잘 때 얼굴에 똥을 지렸다 같은 전설적인 이야기가 돌 정도입니다. 푸들에 대한 성격을 끝내며 나머지 얘기와 혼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푸들의 평균 수명은 상위 3위, 14.7세로 수명은 긴 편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갈색 푸들 70%의 이름이 초코입니다. 정작 초콜릿은 맹독입니다. 마지막으로 혼종견에 대해서는 달마두들, 코카푸, 말티푸, 요키푸, 골든두들, 레브라두들, 슈누들, 페키푸즈, 코기푸 정도로 더욱더 많은 혼종견이 있으며 이 중 말티푸, 골든두들, 코기푸가 제일 유명하고 인기가 많습니다. 또 푸들의 경우 소형견 90% 이상이 겪는다는 슬개골 탈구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특별한 이유가 아니라 우리나라의 푸들이 대부분 소형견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대부분의 푸들이 무서워하는 소리는 진공청소기, 드라이어 소리를 무서워합니다. 푸들에 대해서 마치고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상당히 감사하겠습니다. 빠른 영상 시청을 위하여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운 좋게 알고리즘으로 찾아보는 럭키펀치입니다. 보호 본능이 생기는 견종인 포메라니안에 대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작은 애완견이지만 포메라니안은 북극에서 썰매를 끌던 개들의 후손으로 초창기에는 지금보다 큰 편이었습니다. 공처럼 둥글고 풍성하게 부풀어 오른 털이 특징입니다. 키는 15에서 20cm, 체중은 1.5에서 3kg이며 수명은 12에서 16년입니다. 소형견에 속하고 있습니다. 모색은 갈색, 검정, 흑갈색, 흰색이 있으며 영리하고 체구에 비해 대범한 성격을 갖고 있고 호기심도 많습니다. 귀여운 외모에 비해 튼튼하고 활발한 성격입니다. 포메는 잘 짖는 편이라 짖지 못하게 미리미리 훈련시키는 게 좋습니다. 또 고집이 센 편이라 응석을 너무 받아주면 귀여운 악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능은 23위이며 영리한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포메는 이중모로 털이 매우 많고 길어서 자주 손질해주거나 자르는 등 미용에 신경을 많이 써야 하며 털 빠짐이 심합니다. 미용을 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털을 밀어버리면 공처럼 털이 서지 않으므로 가능하면 털 관리를 잘해서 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포메를 키우면서 주의해야 할 점은 골격이 작아 높은 곳에서 떨어질 경우 골절의 위험이 있어서 골절을 조심해야 하며 소형견의 90%가 겪는다는 슬개골 탈구를 조심해야 합니다. 또 대형 견종을 소형화시킨 견종이기 때문에 신경질적인 면이 많이 나타나는데 신경질적인 면이 나타나게 되면 다루기 매우 힘들어지므로 훈련을 미리미리 해야 합니다. 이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이라 하면은 영리한 구석이 있어서 한번 주인이라 생각하면 충성심이 강한 편입니다. 애교가 많은 편이라 같이 있으면 심심하지 않습니다. 단점으로는 털이 많이 빠지는 편이므로 항상 빗질을 해주어야 합니다. 또 관절이 약해서 골절이 잘 생기며 검은 옷을 못 입는 점이 있습니다. 포메라니안에 대해서 마치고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빠른 영상 시청을 위하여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운 좋게 알고리즘으로 찾아보는 럭키펀치입니다. 오늘은 반려견 1위 말티즈에 대해서 얘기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말티즈 또는 몰티즈로 불리며 말티즈라 통합하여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많이 기르는 견종 1위이며 자급견이나 사냥개로 이용되던 역사가 없는 타고난 애완견입니다. 실크 같은 광택이 있는 피모를 가졌으며 밑털은 없고 새까맣고 동그란 눈이 특징입니다. 키는 20에서 25cm, 체중은 1.8에서 3.3kg의 초소형 반려견입니다. 이것보다 더 나가면 살을 빼야겠죠? 아, 저도 다이어트 해야 하는데. 또한 성격은 지적이고 우아하며 활발하고 밝고 쾌활한 애완견이며 작은 몸에 어울리지 않게 용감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민감하게 감지하고 어리광을 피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말티즈는 다른 강아지들보다 털이 많기 때문에 목욕을 자주 시켜줘야 하는 견종입니다. 샴푸는 털의 특성을 고려하여 샴푸를 해주셔야 합니다. 샴푸를 직접적으로 비비지 않고 미지근한 물에 털을 적신 후 가볍게 두드려서 더럽혀진 털을 씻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털이 뻗치고 한쪽으로만 치우치는 털은 베이비 오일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없다면 올리브유로 대체하셔도 가능합니다. 또한 빗질도 매일 꼼꼼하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또한 눈, 입 주위는 항상 청결하게 하시는 게 좋고 통기성이 좋지 않은 귀는 수시로 체크하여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말티즈의 모색은 흰색 단일이며 외국에서는 화이트 테리어라고 불리는 것도 있습니다. 지능은 59위로 평균적으로 영리하지 않은 편에 속합니다. 물론 케바케입니다. 우리 집 개는 엄청 똑똑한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말티즈의 장점으로는 눈치가 빠르고 사교성이 뛰어납니다. 뼈가 엄청 많고 사납지가 않아 다른 강아지들보다 공격성이 낮습니다. 또 털이 복실복실하고 많기 때문에 털이 많이 빠질 줄 알지만 잘 빠지지 않고 털갈이 시기가 없습니다. 크기도 초소형견으로 크기가 매우 작으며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매우 강합니다. 제일 큰 장점은 귀엽습니다. 단점으로는 털은 잘 빠지지 않지만 장모종이라 털관리가 많이 필요합니다. 털관리를 하지 않으면 꼬이고 엉킴이 심합니다. 털은 가는 비단 모양의 직모로 되어 있으며 잘 끊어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솔은 부드럽고 촌촌한 소재보다는 굵고 딱딱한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모색이 하얗기 때문에 눈물 자국을 잘 닦아주어야 합니다. 또 귀가 항시 덮여 있어 귀 청소를 잘 해주어야 합니다. 말티즈의 혼종견에 대해서는 말티푸, 실키코카, 말티숑이 제일 유명합니다. 마지막으로 말티즈의 경우 소형견의 90%가 겪는다는 슬개골 탈구는 미리미리 예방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방하는 방법으로는 미끄럼 방지 패드를 산다거나 관절에 좋은 영양제를 먹이는 게 좋습니다. 높은 곳에서 점프하지 않게 하시고 계단에서는 안고 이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제일 중요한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말티즈에 대해서 마치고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상당히 감사하겠습니다. 빠른 영상을 시청을 위하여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운 좋게 알고리즘으로 찾아보는 럭키펀치입니다. 웃는 모습이 제일 이쁜 견종인 사모예드에 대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모예드는 북극에 살았던 사모예드족이 옛날부터 기르고 있던 썰매용 개로서 부족의 이름을 따 사모예드로 품종의 이름을 짓게 된 견종입니다. 초기에는 순록을 사냥하는 목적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며 순록을 몰며 보호하는 목양견의 역할도 하였습니다. 사모예드는 키는 45에서 56cm이고 몸무게는 18에서 25kg입니다. 중형견이며 수컷이 평균적으로 더 크고 더 무겁습니다. 수명은 10에서 14년이지만 관리가 잘되고 지속적인 사랑이 있다면 20년도 무탈하게 살 수 있는 애완견입니다. 모색은 흰색, 크림색, 옅은 갈색으로 밝은 편입니다. 털은 극지방에서 사는 강아지답게 굵고 유연한 털이 풍성하고 촘촘하게 자라며 이중모로 되어 있어 털이 많이 빠집니다. 키우실 땐 성격이 온순해 집 지키는 강아지로 키워서는 안됩니다. 지능은 33위이며 영리한 편에 속합니다. 사모예드는 추운 곳에서 살았던 품종으로 추위에는 강하나 더위에는 상당히 약하므로 옥외견인 경우 개집의 위치와 통풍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또 산책을 자주 해주지 않으면 고관절 형성장애와 당뇨에 걸리기 쉬운 견종입니다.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장점으로는 순해서 어린아이와 친하게 지낼 수 있으며 다른 견종과 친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또 크기가 큰 만큼 듬직함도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풍성한 털이 매력적이지만 털 빠짐이 매우 심합니다. 크기가 큰 만큼 많이 먹기 때문에 관리 비용이 많이 듭니다. 하지만 강아지는 가슴으로 낳아 지갑으로 기른다는 말이 있으므로 꼭 단점은 아니겠죠. 사모예드에 대해서 마치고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상당히 감사하겠습니다. 빠른 영상 시청을 위하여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운 좋게 알고리즘으로 찾아보는 럭키펀치입니다. 오늘은 노인분들이 가장 많이 키우는 견종인 시추에 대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추는 둥근 얼굴에 납작한 코, 큰 눈, 길고 부드러운 털이 특징인 견종입니다. 오래전부터 중국 황실에서 기른 반려견으로 체고는 최대 27cm, 체중은 8kg를 넘지 않는 소형견입니다. 또 한국에서 많은 사랑을 받는 반려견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중국에서 탄생한 견종이지만 중국 공산주의 혁명 당시 거의 멸종위기에 몰렸고 유럽에 전달된 몇 마리의 시추 덕분에 명맥을 유지하다 1960년대에 미국으로 건너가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합니다. 성격은 온순한 편이고 고통을 잘 견뎌내는 인내심도 있습니다. 시추는 오랫동안 랩도그로 자라 운동량이 적어 가벼운 산책이나 실내에서 놀이를 하는 정도로 충분합니다. 또 고집이 센 편이라 훈련을 시킬 때 칭찬과 보상을 기반으로 한 훈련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며 수명은 10에서 18년으로 오래 사는 견종입니다. 시추는 고관절 이형성증과 슬개골 탈구를 조심해야 하며 납작한 코는 호흡곤란이 올 수도 있으며 큰 눈과 긴 털 때문에 눈 관련 질병도 항상 주의해야 하는 견종입니다.
납작한 코와 큰 눈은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 시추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하지만 이를 마냥 귀여워하기만 어려운데요. 바로 이 두 신체적 특징이 시추가 태생적으로 안고 있는 질병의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단두종 증후군이라는 것인데요. 시추를 비롯해 퍼그, 불독 등의 납작한 얼굴을 가지고 있는 견종들에게 잘 걸리는 질병을 통합한 말입니다. 여기서 가장 심각한 문제는 호흡기 쪽의 문제인데요. 콧구멍이 좁아지는 비공협착이 대표적입니다. 여기에 콧구멍이 막히면 입안에 압력이 생기는데요. 영국의 노장이라는 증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 두 증상은 호흡곤란과 코골이를 동반하며 꼭 예방을 해야 하며 심할 경우 수술을 꼭 해야 합니다. 시추를 기르고 계신다면 꼭, 꼭 기억해야 할 질병입니다. 또 다른 문제는 눈에 있습니다. 시추는 털이 길고 눈이 큰데요. 그만큼 털이 눈을 찌르면서 안구에 상처를 낼 수도 있고 눈물이 잘 고이지 않아 안구가 쉽게 마르며 각막염에 걸릴 가능성도 높습니다. 눈이 너무 큰 까닭에 지나치게 흥분을 하여 머리에 타격을 받을 경우 안구가 돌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시추의 귀여운 외모가 다른 한편으로는 시추를 고통스럽게 하는 원인이 된다는 점은 항상 염두에 두셔야 시추와 오래 반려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시추는 이중털을 가지고 있는 장모종입니다. 긴 털이 부드럽고 탄스럽게 자라면 매우 아름다워 보이죠. 이는 털 관리를 잘해줘야 한다는 말로도 얘기할 수 있어요. 일반 가정에서는 털을 길게 관리하는 게 현실적으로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그런 까닭에 시추의 미용을 할 때는 대부분 털을 짧게 깎는 편입니다. 또한 눈이 자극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 머리 윗부분에 털을 짧게 자르거나 묶기도 합니다. 시추의 장점은 모험심과 호기심이 적으며 순둥순둥하며 느긋하여 위험 행동을 하지 않고 새로운 것에 대한 시도도 적은 편입니다. 구석에 둔 뭔가를 끄집어내거나 어지럽히거나 하는 행동을 하지 않으며 사고가 상당히 적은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레르기에 비교적 괜찮은 견종입니다. 단점은 고집이 세서 교육이나 훈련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한번 습관이 되어버린 행동들은 바꾸는 것이 어려우니 시추를 키우신다면 성장기에 습관을 잘 잡아두셔야 합니다. 또한 식탐이 강하여 사료를 적당히 주어야 합니다. 안 그러면 비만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시추에 대해서 마치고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상당히 감사하겠습니다. 빠른 영상 시청을 위하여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